안녕하세요. 제일 회 반려동물 그려주기 이벤트에 선정된 페르시안 고양이 솜이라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미안한 마음에 이번에 첫 번째 이벤트니까 나머지 분들도 다 간단하게라도 그려주기로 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흰색 털을 그리는 것에 대한 팁과 다소 생소한 팬파스텔을 소개하며 파스텔 용지 중 고급에 속하는 몇 가지 종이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드립니다. 새로운 이벤트도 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먼저 솜이의 특징을 살펴보면요. 페르시안 고양이인데요. 이 고양이의 특징은 긴 털을 가지고 있고 착하고 우아하죠. 솜이도 끌어안고 싶게끔 생겼어요. 노란색 눈동자인데 연한 연두색도 보입니다. 털이 아주 긴 편은 아니지만 층을 이루고 있는데 이 특징을 잘 살리는 게 관건이네요. 그림 크기가 큰 편이 아니라 털 하나하나를 묘사하기보다는 덩어리들을 나눠서 그려나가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은 배경을 칠하고 있습니다. 배경을 칠하는 데 사용한 파스텔은 스틱으로 되어 있죠. 램브란트 파스텔인데요. 이 파스텔도 잠깐 소개해 볼까요? 네덜란드에서 제조하고 수입되고 있어서 국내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면 문교 파스텔이 건조한 느낌이고 가루가 많이 나오는데 램브란트 파스텔은 약간의 기름이 섞인 듯한 느낌이에요. 종이에 잘 접착되고 가루가 나오지 않는 편이라 좋습니다. 단점은 색이 잘 섞이지 않는 편이고 가격도 저렴하지는 않죠. 지금 화장품을 사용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파스텔이 팬파스텔입니다. 생소한 분들도 계실 텐데요. 파우더 형태의 파스텔이에요. 마치 여성분들 화장품 생각하시면 되어요. 파우더 형태의 파스텔이라 넓은 면적을 칠할 때 좋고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 효과가 뛰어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흰색을 표현할 때 아주 좋았어요. 사실 흰색 털을 가진 동물을 그리기는 쉽지 않죠. 오늘 펜파스텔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더 알기를 원하시면 펜파스텔을 따로 자세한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샘플이라고 생각하고 보세요.
털이 흰색이라고 해도 전체를 흰색으로만 칠할 수는 없죠. 입체감을 위해서 털의 어두운 부분과 밝은 부분을 칠해줘야 하는데, 털의 어두운 부분은 종이의 바탕색을 이용하면 수월하기 때문에 진한 회색 종이를 선택했습니다. 종이의 색을 이용하는 것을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흰색 털의 묘사는 흰색을 기본색으로 얹은 다음 어두운 부분을 칠하는 방법과 어두운 부분을 먼저 칠하고 나중에 흰색으로 털을 묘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 사용하는 방법은 어두운 색을 먼저 바탕에 얹고 흰색으로 밝은 부분, 즉 털을 묘사하면서 흰색의 농도를 조절하는 방법을 사용하겠습니다. 다행히도 솜이의 털이 크림색이 섞여 있어서 흰색 외에 몇 가지 색을 사용해서 입체감을 묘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파스텔을 사용해 보신 분이라면 가루를 이용하는 방법이 아주 낯설지는 않을 거예요. 파스텔 기법 중에 칼로 긁거나 채를 사용해서 가루로 만드는 기법이 있기 때문이죠. 저도 전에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 넓은 면적을 같은 색으로 칠해야 하는 경우 미리 색을 만들어 둘 때 가루로 만들어 섞어서 사용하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 제품은 일반적인 가루로 만들어 사용하는 것과는 아주 다릅니다. 입자가 엄청 고와요. 이것은 장단점이 있습니다. 고운 입자들이 종이의 섬유질 사이에 잘 스며들죠. 대신에 종이의 골을 너무 잘 메꿔서 다음 색이 잘 올라가지 않습니다. 따라서 일반적인 종이에 사용하려면 구름을 그리듯 부드러운 표현은 쉬운데 세밀화를 그리려고 하면 어렵게 느껴질 거예요. 세밀화를 그리려면 종이의 골이 단단하면서 깊은 종이를 사용해야 세밀하게 작업이 가능합니다. 골이 단단하고 깊은 종이가 뭐냐고 묻는 분이 계실 수 있는데요. 한 가지 소개하면 캔손사의 미땡스라는 잘 알려진 종이가 있습니다. 저도 파스텔 작업에 사용하는 종이인데요. 이 종이 말고 미땡스 터치라는 종이가 있어요. 이 종이를 경험하고 싶어서 국내 문구점을 다 뒤지다가 경기도의 한 대형 문구점에서 파는 것을 발견하고 사러 갔던 경험이 생각나는군요. 찾는 사람이 없어서 남은 재고가 전부고 재입고는 힘들다고 사장님께서 말씀하셔서 여기 남아있는 종이를 다 사와야 하나 갈등하던 기억이 나는군요. 저 말고는 찾는 사람이 없을 것 같아서 필요한 만큼만 사왔었습니다. 지금도 있을까 모르겠네요. 검색해 보시면 해외 구매를 한다고 해도 매우 비싼 편입니다. 게다가 이런 류의 종이는 파스텔이 팍팍 주는 게 느껴질 정도로 소모량이 커요. 종이도 비싸고 파스텔도 빨리 닳고. 네, 나중에 종이 이야기를 할 때 혹은 이 종이를 사용해서 작업할 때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용하는 종이는 클레르퐁테인사의 파스텔 매트라는 종이에요. 파스텔 전용지인데 앞서 캔손사의 미땡스 터치는 미세한 모래를 종이에 붙여놨다라는 느낌이라면 이 종이는 그 종이 위에 우레탄 코팅을 더한 느낌이랄까요? 벨벳류의 섬유 같은 부드러운 촉감을 가지고 있으면서 골이 깊어서 세밀화 작업에 좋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솜이의 털을 표현해 보도록 하죠. 털의 층 구조를 미리 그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이의 색을 사용한다는 것이 무엇인지도 이해가 되시죠? 종이의 색, 즉 회색을 털의 아랫부분 그림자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전혀 색이 칠해지지 않은 것은 아니죠. 칠해지기는 하지만 살짝 칠해져서 어둡게 표현되는 것입니다. 종이 제작사들도 파스텔 종이를 다양한 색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파스텔을 좀 더 유연하게 사용하려면 흰색 종이에 그려야 한다는 생각을 버리면 좋습니다. 종이의 색을 최대한 이용한다 라고 생각해 두세요. 지금 손에 들고 사용하는 도구도 궁금해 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여성들 화장에 사용하는 도구들 몇 가지를 저는 사용하고 있습니다. 팬파스텔을 창안한 분들이 도구도 만들어서 제공하고는 있어요. 물론 그것들도 사용하는데 지금처럼 더 저렴하고 쉽게 구할 수 있는 도구, 즉 화장하는 데 사용하는 더 다양한 도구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작자들의 말을 들어보면 이 가루 형태의 파스텔을 오일이나 아크릴 등 다른 물감들과 사용해 보도록 권하고 있습니다.
뭔가 시험해보고 싶은 게 많아지죠? 네. 기회가 된다면 새로운 재료를 접해보도록 권해드립니다. 인간의 두뇌는 창의력을 발휘하도록 만들어져 있어서 도구가 추가되면 그보다 더 다양한 작품이 만들어져 나오거든요. 새로운 도구는 표현의 한계의 선을 더 바깥으로 옮겨줍니다. 따라서 기회가 되면 여러 가지 재료들을 한번 구해서 사용해 보세요. 지금 솜이의 풍성한 꼬리털을 그리고 있죠? 잘 눈여겨보시면 가는 흰 털을 묘사하기 위해 흰색을 바깥으로 그리기도 하지만 바탕색, 즉 붉은 보라색 파스텔 펜을 사용해서 흰색, 흰색 털 쪽으로도 그리는 것이 보일 것입니다. 네, 털을 묘사하는 팁이에요. 다른 그림에도 이러한 방법을 응용해 보세요. 제가 종종 손으로 문대는 모습도 보게 되는데요. 이것은 부드럽게 그라데이션 효과를 위해서 문대기도 하지만 파스텔을 종이에 밀착시키기 위해서이기도 합니다. 파스텔 가루가 종이에 잘 정착되지 않으면 충격을 받았을 때 가루들이 떨어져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 이제 정착제를 뿌리는데 일종의 코팅을 하는 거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이 정착제가 색을 바꾸고 또 이 코팅하는 느낌이 꼭 좋지는 않습니다. 파스텔 자체 느낌이 훨씬 더 좋거든요. 네, 어떠셨나요? 반려동물 그려주기 이벤트 첫 번째 선정된 고양이 솜이었습니다. 반려동물 그려주기 두 번째도 한번 해볼까요? 이번엔 반려동물의 얼굴 위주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얼굴이 잘 나오도록 찍으셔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사진은 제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이는 아이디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dimoart, D I M O A R T. 요 아이디로 카톡 아이디 검색을 하시면 나올 텐데요. 제 유튜브 고양이 로고가 보이면, 어, 아이디가 맞습니다. 사진을 보내주세요. 제목은 이벤트 신청 이렇게 제목을 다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로 본인의 반려동물이어야 합니다. 따라서 선택이 되시면 본인과 함께 있는 사진도 나중에 같이 보내주세요. 기간은 삼월 이십사일 수요일까지입니다. 언제든 이 동영상을 보시다가 날짜가 남았으면 도전하세요. 만약 날짜가 지났으면 이 다음 동영상을 한번 찾아보세요. 그러면 이벤트를 하고 있을 거예요. 네, 그럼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